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죽못산 채널 운영하는 29살 남성이고요. 오늘은 제가 드디어 기나긴 여정 끝에 가족들끼리 여름 휴가를 가게 되었습니다. 뭐 여행이라고 해봐야 거창하게 뭐 해외여행 이런 건 아니고 누나가 회사 복지에 있는 콘도를 잡아가지고 같이 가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 개인 짐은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했고요. 저는 잠깐 마트에 들려서 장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누나가 콘도도 예약했고 매형이 나머지 뭐 점심이나 저녁은 좀 사기로 하셨는데 콘도 내에서 이제 먹을 음식거리 있잖아요. 반찬거리라든지 그런 거는 제가 맡기로 했어요. 약간은 걱정인 게 이번 여행의 포인트는 뭐 누나나 매형 그리고 제가 경제적인 부분, 금전적인 부분은 메꾸겠지만 얼마가 깨질까 약간의 걱정거리도 있습니다. 뭐 최근에 돈도 많이 나가고 했는데 뭐 가족들은 제가 돈 없는 걸 모르니까 뭐 그래도 이왕 이렇게 여행 가는 거 자식이 좀 먹을 것도 사고 하면 좋잖아요. 그럼 일단 제가 가서 알차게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네, 여러분들 일단은 그 농민마트에 도착을 했고요. 제 영상을 좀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는 마트는 오로지 농민마트밖에 가지 않습니다. 여기가 고기 퀄리티도 괜찮고 생각보다 그 서비스도 다들 괜찮으시고 그 무엇보다 위치 자체가 뭐 수원, 용인, 화성 시민들이 손쉽게 올 수 있도록 그런 풍수지리학적인 위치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전 진짜 여기밖에 안 가요. 일단 가서 장을 보도록 할게요. 얼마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네, 여러분들 일단 장을 다 보긴 봤는데 이거 잘 본 거 맞죠? 일단 뭐 간단하게 전자레인지로 먹을 수 있는 이런 볶음밥 같은 거 몇 개 샀고 반찬용으로 너비아니 이런 것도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과자 같은 경우는 우리 조카가 좋아해서 군것질거리로 몇 개만 사봤습니다. 솔직히 고기 양을 모르겠는 게 뭐 조카까지 다 포함해서 지금 5명이서 식사를 할 건데 이 정도면 충분히 먹겠죠? 그람수만 해도 뭐 560, 592, 300g,
이거 312g. 뭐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 근데 고기만 해도 뭐 고기랑 뭐 이런 거 버팔로윙, 너비아니 포함해도 이것만 한 8만원 나올 것 같은데 딱 돈 10만원 정도 나올 것 같네요. 네, 여러분들 드디어 1시간 반 만에 여기 윌리 파크에 도착했습니다. 웰리힐리파크. 여기가 지금 누나가 다니는 회사에서 어느 정도 복지로 여기까지 온 겁니다. 하루 숙박하는데 3만원 요금 내고 직원들한테, 그러니까 임직원들한테 이런 복지를 제공하고 있는 거죠. 일단 가족들보다 제가 먼저 여기에 도착을 해서 저희가 앞으로 묵을 숙소에 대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웰리힐리파크라고 저희가 묵을 곳은 여기 13층 중에 어딘가입니다. 일단 제가 숙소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일단 여러분들 지금 숙소에 왔고요. 지금 어머니랑 그 매형이랑 누나는 짐을 여기다가 잠깐 옆에 두고 카페로 가신 것 같아요. 지금 일단 저도 여기 짐을 두고 나 안에 숙소 구경 좀 한번 해볼게요. 근데 뭐 냄새가 약간 생선 비린내가 나요. 약간 아리송한 냄새가 나는데, 문 열자마자 이게 무슨 작은 방인가? 뭐 보이네요. 작은 방이 하나 보이고, 그 다음에 바로 옆에도 또 작은 방이 있고요. 앞으로 오면은 이제 또 화장실이 있는데 다행히 여기는 비데로 쓰고 있네요. 뭐 씻으면 될 것 같고. 근데 마리콘도지 어떻게 보면 진짜 거의 뭐 펜션이나 뭐 큰 모텔 이 정도 좀 비슷하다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특징이 여기 밥솥도 있네요. 근데 밥솥 있는 건 알고 있었어요. 그 어머니가 전에 한번 가신 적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이번에는 쌀을 챙겼습니다. 왜냐면 햇반은 좀 비싸니까. 여기는 누나랑 매형이 아마 좀 묵을 것 같은데, 근데 경치가 장난 아니다. 와, 여러분들 <laughs> 여기가 층수가 13층이에요. 근데 여기 바로 앞에 있는 커튼을 치면은 바로 이런 전경이 보이는 거죠. 전경 끝내주지 않아요? 와, 언제 한번 이런 데 가보겠습니까? 옛날에 소원이 있다면 저도 뭐 방 3개 달린 집에 이렇게 전경 좋은 데서 살아보는 게 꿈이었는데 지금 잠깐이나마 맛배기로 경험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시간이 안 돼서 아직 짐 정리는 안 했는데 일단 급한 대로 뭐 음식물은 정리해놨어요. 아까 샀던 거, 쇼핑 받던 거 막 이런 거 좀 넣어놨고, 이따 저녁에 가족들끼리 먹으려고 고기도 풀 세팅 다 해놨습니다. 이거 장국 같은 거는 다 애기들 전용이에요. 조카가 먹을 것들. 아무튼 이렇게 힐링해야죠. 여러분들 아무튼 제가 하루 평균 17시간 이상을 투잡으로 근무하다가 오늘 드디어 먼 곳에 와서 정신적인 힐링을 하는 것 같아요. 다행히 누나가 좀 큰 도움을 주긴 준 건데 여기서 하루 푹 쉬다가 저는 다시 세상을 복귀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솔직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이 치료가 먼저고 그 이후의 상황을 지켜봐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